어?
아, 나 미치겠네.
왜 아파?
다시 하자, 다시 다시.
어? 아니야.
여기 문경, 문경, 문경.
수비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기 사람 딱 잡아가지고 한번 얘기하고.
훨 나 다른 수비보다 이게 훨씬 낫고 어, 대신 좀 부지런히 움직여주고 콜 잘 받아주고.
예. 음. 이제 제이디씨 일 쿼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냥 압박 갈까요? 일 번 할 사람 진짜 없어요. 네.
왜냐면 거기가 우리랑 똑같이 시작해도 어차피 나이가 많아서 스피드가 떨어져.
해가지고, 어. 그리고
너네 너보다 훨씬 더.
거기에 또 그거 그 뭐야, 벤치가 되게 없어요.
어,
저희는 체력 좀 세이브하면서.
어.
아, 그치?
그 안경 낀 형님 삼 점이래요, 근데.
어, 그 형님한테 들어가는 볼만.
잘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왜, 왜 이렇게 하냐면은 그러면은 길목이 차단되니까 패스 주는데도 방해가 돼서 편하게 못 준단 말이지. 그러면 현우가 그 사람 맨투맨 맞고 볼 들어가는 것만 뺏지만 않게 수리만 해주면 뭐 그렇지.
내가 점프만 안 하면 되는군.
어.
아,
방해만 해주라는 거야. 세컨 리바운드 우리가 다 잡고
응.
형 액션인데 그, 그분 앞으로 계속 슛하거든요?
밤에는 우리가 공격 포인트가 훨씬 많아.
부딪히면 그냥 한번 뒤로 넘어져.
그렇지, 그렇지. 삼 점?
아! 아.
그리고 속공할 때 볼 리딩이 되잖아. 그러면 어, 아까도 수찬도 똑같이 얘기했지만은 볼을 일단 뿌려 먼저. 들고 들고 가는 사이에 수비가 똑같이 뛰니까 너가 아까 같은 현우가 비어 있었거든. 현우한테 먼저 줘버려. 그리고 얘가 어떤 어떤 갔다가 너 세컨 리바운드 잡는지 너가 드리블 저기까지 가는 동안 수비도 다 얘, 얘 찬스까지 다 막혀.
아, 현우 형 주지 않았어요, 제가?
아니야 아니야. 저 밑에 간 다음에 줬어. 그건 이미 다 수비 다 바뀌거든. 그러니까 아예 미리 먼저 줘버려. 그 다음에 현우가 일 대일 할 수 있게. 약간은 이 대이, 삼 대 이 더 수비까지 가니까 더 많아. 얘가 못 펴. 그 자리에서. 그 다음 다시 너가 받으면 뭐야 받아서 다시 점프 샷 레이업을 하면 되니까.
네.
응.
그리고 현우는 콜 해주고 달라고. 어, 도, 도, 뭐야, 동원이가 못 풀 수도 있으니까 달라고 콜 해주고.
응, 딴 생각이 없다 지금. 일요일 밤이면 제발 체력 좀 돌아와라. 설사 좀 설사를 안 해야 이게. 먹는 족족 지금 힘이 안 생기네.
그게 짜증.
어?
그게 짜증. 맞아. 그게 짜증. 힘이 빠져서 그래.
어.
설사하는 건 좋은데 먹는 욕심이라 의욕 떨어지고.
어, 화요일이랑 오늘이 지금 제일 못 뛰어.
두 번이나.
어. 아, 그 전까진 그래도 나름 잘, 잘 빠리빠리하게 뛰었는데 지금은 발이 안 쫓아가죠.
나이스 샷!
그치.
어. 어떻게라도 몸으로라도 기술은 없어도 몸으로 부딪히면서라도 계속 수비 따라가는데 지금 다 속아버려 그냥 한 번에 못 쫓고. 그게 짜증나죠.
그치, 그렇게 힘.
아,
나이스 샷!
와. 네. 저쪽에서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래서 혼자 보여. 우리 정의는 승리한다.
아이고.
어?
Good shot. 아, 나이스 리바운드 같은 편. 와. 나이스 무브. 너무 잘 쓴 것 같은데.
세 개예요?
삼 점, 삼 점. 아우. 와우. 슛. 나이스.
야씨, 지네 옆에서 했어.
아우.
죄송해요, 형 못 찍었어요. <laughs> 형의 나인나인만 찍었어요.
좀 신발끈, 신발끈.
괜찮아, 괜찮아.
형 점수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많이 차이나?
맞아. 그동안 안 했어, 아무것도. 좀 해. 네, 하고 있습니다.
와우. 저 태아 형 앞에서 하면 태아 형이 또 이, 망할 놈의 슬램덩크 놈들 일본 놈들 할 텐데. <laughs> 개똥슛. 밟았어.
이전이야?
밟았어, 밟았어.
하셔야 돼, 하셔야 돼.
형 아쉽게도 밟았어요.
와.